안녕하세요. 프리다이빙 강사 K입니다. 지금 보는 영상은 CNF, 즉 Constant Weight with No Fin이죠. 제가 하는 방식은 duck diving 이후에 두 번의 킥으로 원통의 접근, 그리고 그 이후 바로 free falling을 탑니다. K26은 민물풀로서 음성 부력 구간이 길죠. 그래서 바닥까지 쭉 떨어집니다. 이때 free fall 자세를 항상 생각하며 떨어지죠. 떨어지면 bottom plate가 있고 bottom plate는 tack이 있습니다. Tack을 하나 떼서 후드 안쪽에 넣고요. 그리고 AIDA 룰에 의하면 grace zone, 즉 2m 안에서만 grab을 할 수 있고 그 이상의 구간에서 grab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5점의 페널티가 주어지겠죠. 상승할 때 항상 생각하는 것은 어떻게 하면 streamline을 잘 유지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킥수를 줄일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항상 하면서 상승을 합니다. 그리고 라인과의 나이거리를 항상 유지를 하며 안전하게 상승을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CNF 종목은 모든 다른 종목에 비해서 블랙아웃 확률이 굉장히 높죠. 그만큼 체력 소모와 산소 소비량이 많다는 건데 항상 주의해서 트레이닝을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